음, 여기가 바팔로 강이라는 데거든. 그래서 여기 절벽이 어, 웅장하거든. 이게 어, 말발굽 모양의 강이야. 강 모양이 그렇게 세, 생긴 거지. 세월이 지나면서. 어, 여기 절벽이 그 말발굽 모양이 상당히 커. 그러니까 그거를 다 한눈에 볼 수는 없지. 어, 그래도 여기 와서 이것 좀 구경하려고 왔어요. 근데 강가에서 걷는데 이게 물이 자박자박 자박자박하게 차 있는데 어, 내가 걸을 수 없는 것까지 차 있는 데도 있더라고. 그래서 저 밑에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왔어요. 언니, 내가 그랬잖아. 이 동네가 바위가 많다고. 그래서 사람들이 집을 지을 때 되도록이면은 지하실을 안 만든다고. 일단은 비가 많이 오는 그런 이유 때문이기도 하겠지만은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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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봐봐. 저기 진짜 바위가 많잖아. <laughs> 이 산이 여기 내가 살고 있는 이 region mountain 어, 산이 오자크이라는 마운틴이거든. 근데 여기가 크리스탈도 많이 나오고 이런 바위 뭐 어, 뭐더라? 국립공원 공원 중에 하나가 다이아몬드를 채취할 수 있는, 돈 조금 내고 어, 다이아몬드를 채취할 수 있는 그런 데도 있으니까 어, 찾는 사람이 임자야. 어, 그 어, 그거를 채광하는 거 어, 어, 얼마인지는 내가 아직까지는 흥미가 없으니까 나중에 한번 해볼 것 같아. 어, 아, 잘은 가격은 모르겠고 그렇지만 그게 국립공원이기 때문에 비싸지는 않을 것 같고 그러고 있어요. 야야야야, 나 끌지 마. 힘들어. 끌면 힘들어. 음. 이거 끄자, 끄자. 이.